세상이라는 단어는 성경에서 세속적 가치관과 세상 사람들이라는 두 가지 의미로 쓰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고 요한일서 2장 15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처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사랑으로 모든 것을 지으셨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인간이 하나님의 영광을 떠난 삶을 선택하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은 끝까지 사랑하시는 방식으로 창조 세계를 다스리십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삼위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는 사건입니다. 주님께서 오신 이유는 정죄이기 위함이 아니라 속죄의 길을 열고 하나님과의 영원한 사귐으로 초대하기 위함입니다. 요즘 시대의 믿음을 이야기하느냐며 잘난 척하는 사람들은 사실 어둠을 사랑하는 사람들입니다. 주님을 향한 믿음은 주님을 사랑함으로 깊어지고 견고해집니다. 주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약속한 대로 다시 살아나셔서 지금 이 순간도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하고 계십니다.